칠월 십사일 장전시장입니다. 자, 이번 주 국내 증시는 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 분기 실적, 여기 코스피가 이제 전고점 구간대에 머물러 있죠. 어, 전고점 구간대에서의 좀 단기적인 리스크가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어, 시장에서 가장 큰, 어, 일정이 나타났습니다. 이번 주 이 슈퍼 위크, crypto super week가 시작됩니다. 암호화폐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지니어스, 어, 법안이라던가 다른, 어, 가상자산 명확화 법안, 중앙은행 가상자산 감시 중단법 등 다양한 법안이, 어, 통과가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게 이번 주 안에 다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 오늘 포함해서 결론적으로는 이번 주 스테이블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 테마주들이 좀 가장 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특히 이미 비트코인 관련된, 어, 비트코인을 포함해가지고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신고가 랠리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 네, 어마무시합니다. 신고가 랠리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 예, 자고 일어나면 신고가예요. 그 정도로 이번 주 이 크립토 위크에 대한 주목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요게 가장 중요한 재료일 것 같고, 아마 이런, 어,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한 자금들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사야죠. 스테이블코인 관련 테마주들. 네. 자, 그리고, 어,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연합과 멕시코에 팔월 일일부터 관세를 때렸는데, 일단 유럽연합은, 어, 좀 이제 짜증나죠. 이십 퍼센트를 이하를 생각했고, 어, 최소 이제 십 퍼센트, 최대 이십 퍼센트 생각했는데 지금 삼십 퍼센트 맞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보복을 할 것인지 추가적으로 협상할 것인지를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상태고, 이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삼성전자라든가 또 엘지 그 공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담이 또 국내 증시에 가-, 가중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말 내내 뭐 제이피모건이 이천 간다, 오천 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이피모건이 못 맞추기로 유명한, 예, 아이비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어, 저 제이피모건이는 얘기할 때마다 무서워요. 예, 제이피모건이 예전에도 막 그런 뭐 많이 틀렸어요. 하여튼 제이피모건 아무튼 맞는 것보다 틀린 게 훨씬 더 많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일단 뭐 요거 가지고 투심을 끌어올릴 올릴 수는 있겠지만은 결론적으로는 뭐 명확한 구체적인, 저도 내용을 봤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없어요. 네. 그리고, 어, 배드뱅크가 내달에 설립되는데, 어, 저는 이것도 여러분들, 어, 유동성 시장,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일, 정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백십삼만 사천 명에 대해서 빚을 탕감해 줍니다. <laughs> 규모가 십육 조예요, 무려. 네, 이거 돈 풀리는 거예요, 시장 여러분들. 네, 빚을 탕감해 준다는 건 결국 소비를 늘리겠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시장의 유동성 추가적인 공급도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뭐 국채금리가 좀 높아지고 있다는 것들 제가 계속 강조드리죠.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 년물 국채금리 사 퍼센트가 되면은 한번 발작을 일으킨다. 그리고 최근에 달러도 많이 올랐어요. 네, 달러도 다시 한번 더 구십, 어, 거의 팔 달러까지 또 올라가고 있는데, 또 백 달러 넘어가면은 우리나라 환율 또 천사백 원 이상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담감도 있다. 이거 좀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외국 투자자들이 결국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한 수급이 더 필요한 상황에서 개인들로는 못 올린단 말이에요.
어, 이런 것들이 좀 조정이 나올 필요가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이거를 꺾으려면 여러분들 금리 인하해야 돼요. 네, 금리 인하해야 된다. 그래서 주말 동안 뭐 루머도 있었죠. 파월 연준의장이 뭐 사임안을 거론하는데 이것도 다 오피셜이 없습니다. 제발 오피셜 없는 것 좀 물어보지 마세요, 저한테. 제가 주말에 주식 보지 말라고 했니까 뭐 어디서 뭐 이상한 데서 주워 들어와가지고 파월 사임한다는데 오피셜을 보고 해도 늦지 않아. 주말에 좀 보지 좀 마라, 유튜버들 그런 것들 좀. 아, 아무튼 답답합니다. 네. 쉬라고 하니까 뭐 그런 거나 찾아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 관련해가지고 지금 또, 어, 백악관에서는 팔월 일일은 진짜다, 이번에 연기 안 한다 라고 좀 이제 또 압박을 주고 있어요. 또 관세 협상 관련 테마주들 미트박스 많이 사셨더만은 또 <laughs> 미트박스 관련, 미트박스가 지금은 그래도 제일 가격 대비해가지고 좀 어, 공략할 만하지 않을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관세 관련해가지고 이게 이 정도로 보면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한국이 낮아. 한국이랑 일본이랑 낮고 나머지 국가도 보세요. 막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나쁜가라고 했을 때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다만 가격이 부담이 좀 커지고 있는 거죠. 왜냐면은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어 자동차 철강 관세 이거 그 누적되는 거 아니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오피셜이 아니라니까요. <laughs> 트럼프가 바로 바꿔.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모르시죠? 원래 베트남이 베트남이랑 이십 퍼센트의 관세 합의하지 않았습니까? 베트남은 원래 여러분들 십일 퍼센트의 관세를 합의했다고 그래요. 근데 원래 아시겠지만은 관세 합의는 여러분들 대통령끼리 하는 게 아니에요. 밑에 중국 그 담당자들이 합니다. 장차관들이 다 하는 거고 나중에 대통령은 서명만 해요. 악수하고 서명하고 그것만 하는데 이제 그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관세를 협상했는데 트럼프가 마지막에 그거를 너무 싼데 하면서 이십 퍼센트 올렸대요, 그냥. 근데 베트남은 뭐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뭐. 그러니까 몰라 아직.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도 좀 그거 보고 나한테 역으로 묻지 마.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 그 사람들한테. 아무튼 주말 동안에 쉬라고 했는데 또 카톡이 여러 개 가가지고 바빠 죽겠는데 굉장히 좀 또 짜증이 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짜증내는 건 아니고 계속 보지 말라는데 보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이런 리스크들 때문에 뭐 주말 동안 weekend 나스닥이 좀 떨어졌어요. 이 정도면 좀 많이 떨어진 겁니다, 여러분들. 예, weekend 나스닥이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국내 주식도 그렇게 쉽진 않다. 뭐 야간 선물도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네, 아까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제 방에 올려드렸죠. 그냥 어, 비트코인, 스테이블코인 관련 테마주도 공략할 예정입니다. 네. 자, 그리고 중국 비와이디가 전기차 출하 경쟁 협력업체 압박을 강화한다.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중국에는 지금 전기차 업체가 칠십칠 곳, <laughs> 우리, 우리나라는 현대차, 기아 두 개 있는데 전기차 자기들 내에서 엄청나게 싸우고 있어요. 네, 이게 근데 전기차 공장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전기차 공, 공장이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결국 네, 공, 이 중국은 아시겠, 중국이나 미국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들? 각 주가 거의 우리나라만 하잖아. 그러니까 어, 이 여기다 공장 같은 거 많이 지어 놓으면은 고용 창출이 되고 소비가 집중되고 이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삼성 파운드리 공장 거의 제외하고는 평택 빼고는 우리나라 뭐 지방에 공장 지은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그냥 그 산업단지 이런 거 말고, 태양광 산업단지 이런 거 말고, 이차전지 산업단지 말고, 고용을 끌어들일 공장을 우리나라는 못 짓고 있는데, 어, 중국은 열심히 이렇게 짓고 있어가지고 이제 자기들끼리도 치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네, 이런 것들도 보면은, 근데 여러분들 치킨 게임을 한다는 게 뭡니까? 결국 기술력의 경쟁력과 가격 경쟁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이거 보고서 에헤 중국 너희들 뭐 너희들끼리 경쟁하네 해가지고 막 안 좋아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경쟁하다 보면은 기술력은 계속 올라가는 거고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 거야. 이거 우리나라 어떻게 대다, 어떻게 상대할 건데? 어떻게 우리나라가 이거 지금 중국 기업도 이길 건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반도체 십 년, 네, 자동차 한 이십 년 봅니다. 네, 다 따라잡혀요, 중국한테. 우리나라가 그 안에 빨리 미국이라든가 다른 나라처럼 뭐 이제 아이티, 금융, 바이오 쪽으로 넘어갈 수 있냐 없느냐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차지하는 거야. 근데 어려울 것 같죠? 네, 결국 뭐다? 주식만이 답이다. 왜? 나라는 망해도 주식은 오릅니다. 원래 일본도 그랬고 망하기 전에 일본도 주식 최고가였어. 제가 그리고 최근에 말씀드렸죠. 터키도, 터키 지금 나라 거의 뭐 박살났잖아요. 주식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주식시장에 대해서 계속 투자를 하셔야 된다. 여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파나소닉이 아, 테슬라 판매 부진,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파나소닉은 이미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었어요. 양산이 안 돼 수율이 안 나올 뿐이죠. 그래서 지금 배터리 연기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힘들어요. 일본이랑 지금 우리나라랑 다 비슷하단 말이야. 지금 이 판, 수출액도 비슷하고 무역 수준도 비슷하고 판매 제품도 비슷해. 그러니까 일본이 계속 흔들리면은 그 다음에 한국이 두드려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 좀 중요한 내용인데, 어, 스테이블 코인은 플랫폼의 경우에 게임이 될 것이, 저도 이걸로 좀 말씀을 드릴 거죠. 영상을 올려드렸죠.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에서 자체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상표권 등록을 할 수는 있지. 근데 자기 자, 자체적으로 거래소 개념으로 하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드렸는데 돈은 누가 법니까? 거래소가 버는 거야. 업비트랑 뭐 빗썸, 코인은 얘네들이 버는 겁니다. 예, 이거 제가 어, 코인 뭐 말씀드렸죠. 코인베이스라든가 로빈후드가 주가가 지금 신고가예요, 여러분들. 신고가. 돈은 얘들이 다 번다. 예, 가져가야겠죠, 종목. 자, 이런 내용이 있고, 네, 뭐 이 정도까지 뭐 하나씩 보세요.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리고 케이티엔지, 아, 담배값 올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 지금 벌써 나오고 있죠. 술값이랑 담배값 올리는 거 이미 굉장히 디테일하게 <laughs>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케이티엔지 욕 많이 먹었는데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새 아시겠지만은 그 요새는 연초를 안 피고 다 전자담배를 피지 않습니까? 전자담배 판매율이 엄청나게 올랐대요, 또. 자, 이런 내용까지 확인하시면서 오늘 가장 중요한 일정 뭡니까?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있다. 네, 우리 종목 오르길 바라겠고. 자, 도우인시스. 자, 청약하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청약 좀 하세요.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서 청약을 안 한다는 거는 이거는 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축구를 하는데 축구화를 안 신고 축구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아, 귀찮아서 안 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 일 년으로 치면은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백만 원을 땅에 떨어져 있는데도 안 줍는 거야. 돈이 그래 많으신가요? 돈 많이 없으시면은 공모청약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공모청약하면 또 그리고 왜 좋냐면 여러분들, 공모청약을 하기 위해서 뭘 남겨둡니까? 예수금을 남겨두잖아. 여러분들의 가장 큰 벌이 예수금 없이 그냥 다 비중 없이 때려박는 거, 이거를 지킬 수가 있다니까요. 어? 아, 공모해야지. 돈 좀 남겨둬야지. 그렇게 하면 비중 조절이 자동적으로 되는 겁니다. 예, 잔소리 그만할게요. 라이브 방송 뵙도록 하겠습니다.